지난달 제주에서는 60대 남성이 주차된 차량 26대를 긁고 지나가는 일이 있었는데요. 홍천에서도 비슷한 일이 발생했습니다. 불특정 다수의 피해를 입히는 범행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김태희 기자입니다.
이른 새벽 한 식당 앞. 모자를 쓴 남성이 식당 주차장으로 가더니 세워져 있던 차의 앞유리를 돌로 내리치고 주차장을 빠져나갑니다. 차량 앞 유리가 깨진 채 동그랗게 움푹 패였습니다.
진짜 묻지마 같아요. 그래서 아, 이런 일이 나한테도 있구나. 황당한거죠. 가슴이 벌렁벌렁 대갖고.
이 남성은 휴일 새벽 강원도 홍천의 갈마곡둔치 일대를 돌며 주차된 차의 앞유리만 골라 깨뜨렸습니다. 범행 구간은 1.5km, 피해 차량은 26대에 이릅니다. 사건이 발생한 현장입니다. 제 뒤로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앞 유리창에 금이 가 있습니다. 심지어 운전자가 차 안에 있는 상황에서도 범행을 저질렀습니다.
그분은 차에 앉아 계시다가 그냥 그 상황에서 그냥 이렇게 돌멩이 딱 찍으신 걸 보고 목격하시고 신고했다고 하시더라고요.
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현장에서 붙잡힌 이 남성은 인근에 사는 60살 주민이었습니다. 경찰은 이 남성이 피해망상 증상을 호소하는 등 뚜렷한 범행 동기가 없이 묻지마 범죄를 저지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차량은 주차되어 있는데 주차된 차가 자신을 쫓아온다고 이제 생각을 하신 거죠, 이분은요.
경찰은 이 남성에 대해 특수재물 손괴 혐의 등을 적용해 사건을 검찰로 넘길 방침입니다. KBS 뉴스 김태희입니다.